김기동 감독이 막 사인하라고 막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서울 이랜드 목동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. 예, 여기 주변을 조금 돌아보려고 합니다. 오! 오! <laughs> 스노우 코코님. 이거 좀 깜짝 놀랐는데? 와, 스노우 코코님 감사합니다. 아, 야, 이거 맛있는 거 먹을게요. 네, 스노우 코코님. 아, 나 야, 라이브 하는데 후원 터진 처음이네, 이거. 야, 감사합니다. 이거 좋아요 못 누르나? 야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닌가? 곧 나오나? 저기 가야 될 것 같은데?
늦게 봤어.
야, 오스마르 사인.
이제 갈까?
아, 여기가 다 사인줄.
갈까?
갈까 우리도 이제?
이랜드 팬들만 받는 거.
서울은 오늘도 승리를 향해 전진하리라.
사이드로 잡아서.
린가드!
올해 가을, 내년 가을.
오겠냐?
서울을 사랑한다면 촛불 피를 올려 청춘의 노래 너와 나의 모든 이 도시를 뜨겁게 달고 정산으로
나온다, 나온다. 김기동!
김기동! 와, 김기동! <laughs> 포항 팬도 들어왔어. <laughs> 감독님 여기 한번 봐주세요. 김기동 감독님 막 사인하라고 막. 감독님 여기 한번 봐주십시오. 김기동 잘생겼다. 김기동 잘생겼다. 야, 감독님 진짜 팬서비스 최고다. 감독님 저도 가능합니까? 감사합니다. 아, 나는 못할 것 같아. 야, 여기 조영욱존이다 여기. 윌리안 등장! 아, 윌리안 핸섬! 아, 나도 사인 받고 싶다. <laughs> 와, 여기서도 사인을 해? 오늘 조영욱 사인 다 해준다. <laughs> 바이바이! <laughs> 야, 여러분, 사인 현장 퇴근길 라이브 어땠습니까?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은 허형TV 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예. <laughs> 정작 나는 사인 못 받았어.
허형TV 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